자, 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브롤패스가 잠깐만, 시즌 몇이었지? <laughs> 아, 시즌 7 쥐라기 스플래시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질러야겠죠? 바로 번들로 사주고요. 번들 사버리고, 뭐야 이거? 핀팩 잘못 산 줄 알았네. 깜짝아. 이렇게 사주고, 이번 브롤패스 스킨인 서퍼칼 바로 얻어줍니다. 어서오고. 어우야 어우야, 웨이브 보소. <laughs> 다리 이거 하체 부실 아니야? 하체가 너무 빈약한데? 칼 스킨이 있었나 나? 일단 얻어줍니다. 아이 저 칼. 오우 오우. 야, 일단 걸어다니면서 약간 서퍼를 탄 느낌? 엄청난 부드러움. 야, 벌써부터 퀄리티 좋은데? 오, 약간 물 느낌의 그 곡괭이를 날리죠? 야, 스킨 퀄리티 뭐야? 완전 좋은데? 오, 일단 스킨 퀄리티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이번에 나온 지금까지의 브롤패스 스킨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좋지 않을까. 아님 말고. 뭔가 야, 이거 느낌이 딱 그거네. 이번에 업데이트 되었다고 해가지고 대충 와 재밌겠다 하면서 막 깔아본 맵이네. <laughs> 이게 뭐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뭔가 <laughs> 되게 대충 만든 느낌이냐? 바로 잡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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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맞추기 어려워. 바로 회전회오리. 오케이, 돌아주면은 잡아버리고, 한번 돌아주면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냐? 또 돌아주면은 <laughs> 아씨, <laughs> 개 재밌는데? 연속 회오리 재밌었다. 좀만 하다가 트로피 맵도 해봐야겠다. 와, 저기 뭐야, 상대 엄청 많은데? 절로 가는 게 좋아 보이는 맵인 것 같죠? 아, 여기로 가는 거 아니네. 뭐야, 너 여기 왜 왔냐? 바로 잡아주고. 아, 이거 여기로. 어? 하이? 바로 회오리. 촉촉촉촉촉촉 이렇게 잡아주고. 일단 바로 자리 바꿔주고. 이거 뭐야, 맵이 왜 이렇게 돼 있냐? 이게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맵이 뭐 구조가 왜 있다고야? 저기 상자는, 저기 상자 많은 데는 어떻게 가? 가지나 이렇게 하면? 아! 아니 이렇게 하면, 근데 애초에 길이 없어. <laughs> 이거 서지 같은 거 아니면 못 가겠는데? 길이 없는데? 왜 다 거꾸로 돼 있냐? 이게 뭐야? 맵을 왜 이렇게 만들어둔 거야 대체? 오케이, 가보자.
넣어주고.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은 킹프리모. <laughs> 나 뭐 한 게 없는데? <laughs> 왜 이겼지? 왜 꼬 나왔지? 무슨 일이야. 오케이, 긁어주고. 아, 하지만 정말 약하다. 야, 킹프리모 보여주나? 와, 역시 이게 킹프리모인가? 그걸 넣어주나? <laughs> 아니, 이번 판 승리당했는데? 왜 이겼냐? 브루블 별로인 것 같아. 엘프리모를 상대할 수 없다면은 안 하는 게 맞아. 잼그랩을 할까 그러면? 노가웃 한 판 해볼까? 가가지고. <laughs> 아, 가젯 왜 안 썼어 바보야. 아, 답답해 죽겠네. 아니, 가젯 쓰고 궁 써야 되는데 궁 쓰고 <laughs> 가젯이 사라졌네 그냥. 아, 좀 나 이렇게 브롤을 못하냐? 브롤 약간 권태기 왔어. 좀 점수도 안 올리고 있잖아요 저. 귀찮아가지고. 아, 이게 원래 게임은 잘해야 재밌는데 잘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요즘에 재미가 없더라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나 미안합니다. 얘들아 미안하다. 녹아서 칼 안 할게. 멸망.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오케이, 일단 잡았는데 탈출 가능? 응, 쌉부 가능. 아, 저 따봉이 역따봉으로 보인다. 지금 착시 효과로. 너무 화난다. 망했는데 게임. 이 판 지면은 750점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상당히 곤란하거든요. 와, 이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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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는데? 아, 저 못 잡아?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아, 힐 해주는 거 봐. <laughs> 아이씨, 망했다. 아, 바이런 짱이네. 졌네요. 망했다. 안돼. 이거 700점 행인데 이거 이러다가 이번 판은 무조건 이겨야 돼. 또 만났네 바이런. 어? 일단 먹튀 해주고요. 아, 이거 불안한데 게임이. 일단 교육고 있긴 한데, 어? 보여주나? 나이스, 잡았다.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한번 빼준 다음에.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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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빼 빼 빼 빼. 어어어어. 얘 뭐야 얘는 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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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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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우, 겨우 이겼네. 잠만 잠만.
나 지켜, 나 지켜줘, 나 지켜줘, 지켜줘. 오, <laughs> 나이스. 이겨주고요. 아, 안해, 안해. 힘들다. 버겁다. Showdown, 솔로 showdown <laughs> 1렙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어우. 야, 근데 너무 느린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맞춰? 공격이 더 느려가지고 보고 피할 수 있어, 집중만 하면은. 이건 내 거야. 오케이. <laughs> 곡괭이 너무 느려. 이거 어떻게 맞춰? 어떻게 맞춰 이거? 아, 미안해, 미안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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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아, <laughs> 씨야. 곡괭이 너무 느린데? 이게 맞냐? 내꺼. 아, 못 먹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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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신속하게 튀기. 아씨, 못 먹었네. 에너지 드링크 뿌려 훔쳐 먹으려 했는데. 깨비. 일단은 이거를 먹고. 어? 에라이, 그만할란다.